네, 캐논에서 어, 출시한 두 번째 전자동 카메라 어, 슈어샷 줌 엑스엘입니다. 어, 일본 출시명은 오토보이 줌 슈퍼예요. 어, 음, 어, 제가 이제 제품 그 설명 하단에 그 말씀을 드렸듯이, 그러니까 이 카메라는 음, 제가 이제 일곱 번째 어, 입고가 돼서 지금 만져보고 있는데, 한 대 빼고는 전부 다 필름실 스위치가 스위치를 눌렀을 때, 어, 이거 보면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어, 촬영을 마치면 필름을 다 찍으면 대광기가 돼서 이게 영이라는 숫자가 뜨고 필름실을 열어라라는 표시가 돼요. 이때 스위치를 이렇게 열어주면은, 이제 열어준 다음에 필름을 빼요. 그리고 나서 닫으면은 이 표시가 사라져야 되는데 이 표시가 사라지지 않아요. 이 표시가 사라지지 않으면은 전원, 전원을 켜도 아무런 반응이 없죠. 버튼 눌러지지 않고 이 표시가 사라져야 되는데 이 카메라의 고질적인 증상이에요. 근데 이게 뭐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그냥 스위치를 보시면은 한 번 더 밑으로 내릴 거예요. 밑으로 꾹 내려주시면은 돼요. 예. 그러니까 촬영 중간에 뭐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촬영을 마친 다음에 필름실을 열고 필름을 뺀 다음에 한 번만 더 밑으로 내려주면 네, 됩니다. 사용하는데 뭐 지장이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어, 그러니까 인식이 원래 열고 나서 닫으면은 바로 얘가 이제 닫아졌구나라고 카메라가 인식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이 이 꾹 눌러줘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에 닫았을 때 되는 카메라는 일곱 대 중에 한 대밖에 없었어요. 이게 고질적인 증-, 증상인데, 음, 뭐 촬영에 불편함을 주거나 그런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열고 나서 한 번 더 꾹 눌러주면 돼요. 네, 그렇고요. 어, 어, 대략적인 이 카메라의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예. 어, 캐논에서, 캐논에서 당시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출시한 모델이고, 어, 에스엘알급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근데 무게도 크기도 예, 에스엘알급입니다. 네. 어, 그럼 배터리를 지금 넣어놨긴 하는, 했는데, 어, 배터리를 열어서 예, 다시 한번 넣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배터리 커버는 여기 있는 <clears throat> 그립부예요. 그립부를 오픈 방향으로 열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고 나서 열어주신 다음에 배터리가, 배터리는, 어, 투 씨 알 파이브 배터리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넣으실 때는 접점부가 위로 올라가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받으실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반대 방향이죠. 아까랑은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필름을 바로 넣어볼게요. 필름은 필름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간단합니다. 여기 필름이라고 되어 있고 화살표 표시 있죠. 그리고 밑에 선이 있고요. 거기까지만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닫아주시면 되는데, 어, 너무 길게 넣거나 너무 짧게 넣어도 로디, 로딩이 안 돼요. 그래서 적당하게 여기 딱 그 선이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닫아주시면 되는데, 필름이 이런 식으로 이 필름 면 부분이, 필름통 부분이 이런 식으로 위, 들뜨면 안 돼요. 반드시 이렇게 납작하게 수평을 이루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닫아줄게요. 닫고 나서 전원을 키면은 네, 로딩이 되고요. 일이라는 숫자는 첫 번째 장 찍을 차례야 라는 뜻이에요. 네. 그리고 네, 다 됐고요. 전면부에 있는 버튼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줌 버튼. 이 카메라는 삼십오 밀리미터부터, 여기 써있죠. 삼십오 밀리미터부터, 아니, 삼십구 밀리미터부터 팔십오 밀리미터까지 지원을 해요. 줌, 줌 아웃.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산 모양 버튼은 그 무한대, 그러니까 풍경 모드가 아니라 무한대 모드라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은, 어, 유리창 밖에, 유리창 밖에 먼 거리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리창 밖에 풍경을 찍을 때, 예, 어, 촬영을 하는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오토 모드로 그냥 유리창 밖에 풍경을 찍으면은 풍경이 아니라 유리창에 초점이 맞아버려요. 그래서 이, 이 기능 자체가 초점거리를 넓게, 넓게, 그러니까 초점거리를 넓게가 아니죠. 초점거리를 멀리 고정을 해놓은 그런 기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리창 초점이 맞지 않고 유리창 밖에 풍경을 찍을 때, 예, 초점이 잘 맞게, 먼 거리에 있는 피사체에 초점이 잘 맞게 나오는, 예, 그런 기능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음, 보시면은, 어, 위에 처음에 전원을 켰을 때는 아무런 표시가 없죠. 이건 자동 모드예요. 어두울 때는 플래시가 알아서 터지고 밝을 때는 터지지 않고요. 그리고 한번 누르면은 이거는 플래시 강제 발광 모드, 어, 강제 발광 모드고, 지금 그, 아, 그리고 나서 일단 기능부터 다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모드에선 플래시가 강제 발광이 되겠죠.
어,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셔터를 눌렀어. 반셔, 그러니까 촬영하실 때 반셔터를 눌러, 누르고 촬영, 초점을 잡고 촬영을 하시는 건데 지금 깜빡깜빡거리죠. 이 깜빡깜빡거리는 건 피사체하고 카메라의 거리가 가까울 때는 이 깜빡깜빡거리면서 촬영이 되지 않아요. 지금, 어, 지금 미니 스튜디오 안에서 촬영을 하는 건데 이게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지금 초점을 못 잡아요. 근데, 어, 물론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던 초점을 잘 잡습니다. 그러니까 무한대 모드에서는 무조건 촬영이 되겠죠. 그래서 무한대 모드 버튼을 누른 다음에 지금 플래시가 터, 터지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그, 그리고 깜빡깜빡거릴 때는 이제 플래시가 충전 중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깜빡깜빡거릴 땐 촬, 촬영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플래시 아이콘이 깜빡거리지 않을 때, 예, 셔터를 눌러주시면은, 예, 플래시가 터집니다. 그리고 이거는 발광 금지. 밝은 곳에서는 플래시가 터지지 않지만, 아니, 터지지 않아요. 근데 어두운 곳, 약간 어둡지만 난 그냥 플래시를 터뜨리지 않고 싶어. 그럴 때는, 네, 이런 식으로 발광 금지 해서 촬영하실 수가 있겠죠. 어, 이거는 <clears throat> 이 모드는 뭐냐면은 인물이 있고 별이 있어요. 그리고 플래시가 있어요. 야간 인물 촬영 모드예요. 일반적으로 어두운 곳에서 플래시를 터뜨려서 인물 촬영을 했을 때 인물은 하얗게 나오고, 인물 얼굴이 그러니까 밀가루떡처럼 하얗게 나오고, 어, 뒷 배경은 까맣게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더 완화시켜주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인물도 어느 정도 살고 뒷 배경도 어느 정도, 어, 나오는, 그러니까 플래시가 일반 플래시하고 다르게, 예, 조정이 돼서 찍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한 번 더 누르면은, 어, 일반적인 오토 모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플래시, 아, 셀프 타이머 버튼이 있어요. 셀프 타이머 버튼은 초점을, 초점을 눌렀을 때 초점을 잡으면서 얘가 십 초 후에 촬영이 되는데 초점을 못, 못 잡았을 경우에는 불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셀프 타이머 버튼. 지금 여기가 너무 협소해서 잠깐 빼서, 음, 네, 밖에서 제가 초점을 맞춰서 버튼을 눌렀어요. 그러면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고 십 초 후에 촬영이 됩니다. 네, 됐고요. 어, 그 기능은 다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는 연사하고 Intelligent Frame Zoom이라는 기능인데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연사도 뭐 필름 카메라에서 크게 사용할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연사를 사용하실 때는 플래시를, 어, 끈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뭐 연사를 사용하는데 플래시를 켜놓고 촬영을 하면 어두운 곳에서는 플래시가 충전이 되고 또 촬영을 해야 되고 또, 또 플래시가 충전이 된 다음에 촬영을 해야 되니까 연사로서의 기능이 상실이 되니까 플래시를 끄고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네, 연, 연사, 연사가 됩니다. 예. 아이고, 연사 모드가 아니네요. 예, 연사를 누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Intelligent Frame Zoom 모드는 뭐냐면은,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열 가지, 열 가지의 줌, 그러니까 거리에 따른 줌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한 일 미터 거리에서는 오십, 오십에 설정을 해놓고, 아, 오십, 오십에 오십 밀리미터야. 그리고 삼 미터는 나는 삼십 밀리미터, 삼십구 밀리미터야. 그리고, 어, 오 미터 이상에선 난 무조건 팔십오 밀리미터 땡겨서 찍을 거야. 이렇게 미리 설정을 해놓는 거예요, 사용자가. 그러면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반셔터를 누르면 그 거리에 따라서 알아서 줌이 되는 거예요. 설정을 하실 때는 이 버튼 한 번 더 누르면은 얘가 깜빡깜빡거려요. 그리고 조절을 하신 다음에 난 한 지금 삼 미터에서는 무조건 칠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 할 거라고 했을 때 하신 다음에 셔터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얘 깜빡깜빡거림이 멈춰요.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Intelligent Frame 모드로 사용하실 때 삼 미터 정도 거리에서는 무조건 칠십 밀리미터로 줌이 돼버립니다. 반셔터 눌렀을 때 알아서, 어, 줌이 돼서 나가버려요. 이때 이제 셔터를 눌러주시면 설정이 되는데요. 지금 셔터를 누를 때도 얘가 초점 거리를 인식을 하면서 에이에프를 잡아요. 근데 지금 너무 공간이 협소해서 얘가 계속 깜빡깜빡거리는 건데 제가 밖에 빼서 버튼을 한번 누를게요. 셔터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네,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한 다음에 이렇게 멈춰요. 그래서, 어, 아마 설정이 열 개에서 열다섯 개까지 될 거예요. 근데 거의 사용하진 않습니다. 일단 받아보신 다음에, 어, 이렇게 이 모드에서 반셔터를 한번 눌러보세요. 거리에 따라서. 그러면 알아서 줌이 왔다 갔다 서-, 미리 설정된, 어, <clears throat> 설정값이 있기 때문에 줌이 왔다 갔다 하실 텐데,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기 한 다음에 난 일 미터에서, 일 미터에서는 팔십오 밀리미터 할 거야. 그러면은 반셔터, 아니, 셔터를 한번 눌러주시면 설정이 됩니다. 근데 이 기능을 사용할, 지금 현대에서 이 기능을 사용할 일은 거의 없겠죠. 당시에도 이 기능을 넣고 나서 사용한 사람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기능이에요. 그냥 어떤 기능이다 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상단에, 아니 상단이 아니죠. 뷰파인더 옆에 있는 이 두 가지 램프는 뭐냐면은, 어, 상단에 있는 거는 포커스 램프예요. 초록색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거는, 어, 플래시 레디 램프예요. 그러니까 플래시 충전이 완료되어 있으면은 이 불이 빨갛게 들어와요. 그래서 보시면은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초록색 불이 들어왔을 때 셔터 눌러주시면은 다시 보여드릴게요. 초점이 잘 맞았을 때는 이렇게 초록색 불이, 그러니까 밝은 곳 기준이겠죠. 초록색 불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셔터 눌러주시면 촬영이 돼요. 근데 지금처럼 너무 가까운 거리나 아니면은 하얀 벽지처럼 명암비가 없는 피사체를 촬영하실 때는 이렇게, 어, 초록색 불이 깜빡깜빡거리고 셔터를 눌러도 촬영이 되지 않아요. 네, 셔터 잠금이 되는 거죠. 초점이 안 맞으니까. 그래서 초록색 불이 떴을 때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초점이 잘 맞는, 예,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불하고 그러니까 어두운 곳을 촬영하실 때는, 잠시만요. 예, 어두운 곳을 촬영하실 때, 어, 이거는 이제 초점이 잘 맞았고, 아이고 또 셔터를 또 놓쳤네요. 네, 공간이 너무 협소해서 <laughs> 좀 번거롭게 설명을 드리게 됐는데, 네, 초록색 불은 초점이 잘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두울 때 촬영할 때는 이렇게 둘 다 점등이 되겠죠. 그리고 빨간색 버튼, 빨간색 램프는 플래시가 준비가 됐다. 그러니까 이때 셔터 누르면은 네, 이렇게 촬영이 되겠죠. 초점도 잘 맞게, 그 플래시도 잘 터지고요. 예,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기본적인 그, 어, 사용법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어, 촬영을 직접 해봤던 기종이기도 하고요. 예, 아주 잘 나오는 결과물도 좋고 찍는 맛이 있는 그런 카메라고요. 그리고 그립부가 되게 독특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 모양이 되게 개성이 있는데 그립부가 굉장히 카메라 파지하는데 흔들리지 않게 파지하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어, 좀 다소 크고 무겁긴 하지만은 좀, 음, 당시로서는 뭐 평균적인 크기였고요. 다소 크고 무겁긴 하지만은 파지감도 좋고 해서 예, 안정감 있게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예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는 초점을 잘 못 잡으니까 무한대 모드를 누른 다음에, 어, 필름을 소진을 해볼게요. 무한대 모드는 오토포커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오 미터 이상 정도, 아마 오 미터 이상 정도일 거예요. 그 이상 피사체는 무조건 잘 나오게 초점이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네, 셔터를 누르면은 예, 지금은 여기 초점을 못 잡지만은 예, 촬영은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대감기를 끝까지 제가 스물네 장짜리 필름을 넣었고요. 어, 대감기를 해볼 거예요. 끝까지 찍은 다음에 네, 끝까지 찍으면은 이게 대광기가 됩니다. 숫자가 이십오까지 올라간 거는 필름은 좀 길게 제작이 돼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음, 스물네 장짜리든 서른여섯 장짜리든 이런 자동 카메라는 한 장 정도 더 찍힌다고 보시면 되고요. 많게는 뭐 두 장, 그 수동 카메라 같은 경우는, 어, 네 장까지 더 찍혀요. 아, 세네 장까지도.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대광기가 다 되고 나면은 이렇게 필름 실을 열어라, 필름을 빼라라는 표시가 이렇게 떠요. 이때 열어서 필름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닫기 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를 깊게 끝까지 내려주세요. 스위치를. 예. 그러면은 이, <clears throat> 이 아이콘이 필름을 열라는 표시, 어, 그림이 없어져요. 그리고 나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네. 음, 네, 그러면 되고요. 전원을 끄실 때는 이 L, L은 락이라는, 어, 약자 같고요. A는 오토의 약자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아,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렸네요. 예. 이렇게 전원을 켜신 상태에서 이 하단에 리모컨이 있어요. 그래서 리모컨 버튼을 반드시 밑으로 내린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 네, 그러면은 리모컨이 활성화가 돼요. 보시면 리모컨 표시가 떴죠. 이 상태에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는데, 네, 되죠. 지금은 바로 촬영이 되는 거고, 숫자 이로 했을 때는 볼게요. 이 초 후에 예, 촬영입니다. 그냥 바로바로 촬영하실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셔터를 리모컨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예, 촬영이 되고요. 예, 리모컨 작동 아주 잘 되고요. 네. 그리고 리모컨을 다시 이렇게, 이렇게 넣어 주실 때는 버튼을 누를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넣어 주시면은 보면은 비활성화가 됐죠, 리모컨이. 예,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 굉장히 개성 있는 카메라고 결과물도 좋은 그런 카메라고요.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